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하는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 이 표시된 백 전체를 패 없이 그냥 잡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이 굉장히 절묘하고 간결한 수순으로 의해서 깔끔하게 백을 잡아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아, 우선 이 형태는 일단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일감이 되겠죠. 이 다만 넘어갔을 때 백한테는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점을 따내면은 이렇게 붙여가서 단수를 치면은 뒤로 단수를 치고 따내면 이런 식으로 네, 촉촉수가 돼서 백이 살게 되고요. 뒤로 이어도 단수가 언제나 선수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여기 먹여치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가 되고요. 이 나가는 수는 안 되죠. 그냥 따내기만 해도 따낼 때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어서 패 없이 그냥 또 살아버립니다. 뭐 단수 쳐도 패긴 한데 뭐 이런 식으로 두면 패로 할 수는 있겠죠. 뭐 패도 지금 실패지만 네, 붙이면은 패 없이도 그냥 백이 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냥 넘어가는 수는 이 먹여치는 수가 좋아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흑도 고민을 먼저 또 해봅니다. 그러면은 넘어가기 전에 이 안쪽의 궁도를 좁힐 수 있는 방법은 없나 하고 고민을 해보니 이렇게 끊는 수가 또 될 것 같이 생겼습니다. 한 점을 잡는다면 그때 이제 넘어가는 거죠. 이제 먹여치는 수는 안 되죠. 따내니까. 그래서 안쪽으로 한 점을 단수 치면은 이어가고요. 이렇게 석점을 단수 치면 내려가서 여기 석점이 있는 수와 이 두 점 먹는 수를 맛보기로 해서 어, 백을 잡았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예, 하지만 여기서는 백이 아래쪽으로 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라 아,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가 네, 또 절묘한 수가 되겠네요. 넘어가면은 단수를 치고 이으면 이렇게 쳐서 차이가 보이시죠? 이렇게 위로 단수 친 거와 아래, 아래로 단수 치는 거. 아래로 치니까 이제는 맛보기가 안 돼요. 오히려 백이 맛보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당연히 위로 칠 줄 알았지만 이렇게 아래로 단수 치는 순간에 네, 추가적으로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여기서 고민에 빠지죠. 이 넘어가는 수는 먹여치는 것 때문에 안 돼서 먼저 궁도를 좀 좁히려고 했더니 아래로 치는 수가 있다.
네, 하지만 이 형태는 사실 넘어가 놓고 먹여쳤을 때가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치중 가는 수가 항상 맥점이 되는데요. 이 수의 의도는 한 점 때리는 수와 여기 두 점 끊는 수를 맛보기로 하겠다는 거예요. 당장 치받는 것은 뭐 안 되죠. 한 점이 이렇게 먹히면서 연결이 되니까. 그래서 백은 여길 한 점을 때리거나 여기 한 점을 때려야 되는데 어느 쪽을 때리든 간에 흑이 이렇게 끊는 순간 환격을 피할 수가 없게 됩니다. 단수를 치면 아래쪽으로 막아가서 환격으로 백 전체가 잡히겠죠. 다만 마지막으로 이렇게 넘어가서 수를 늘리려고 할 수 있어요. 단수를 치면 이어가서 이거는 백이 수가 한 수 빠르죠. 그래서 흑이 또 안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여기서는 이렇게 한 칸을 뛰는 수가 네, 절묘한 수가 되겠습니다. 뒤로 한 점을 치면 끊어가서 역시나 환격으로 잡을 수가 있고요. 이어가면 맞고 단수 치면 환격. 그래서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걸 나가는 교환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안쪽으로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따내면 먹여치고 따낼 수밖에 없을 때 단수 하나 쳐놓고 뒤로 메우니까 절묘하게 수상전에서 흑이 이기게 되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일단은 이렇게 건너갔을 때 백이 먹여치고 이 치중 가는 수를 볼 수 있냐라는, 볼 수 있냐는 걸 첫 번째로 물어봤던 문제였고요. 그 이후에 끊어가고 넘어갔을 때 여기 한 칸을 띄어서 백을, 백의 수를 줄이는 걸 알 수 있냐, 이 총 두 가지 맥점을 묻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네, 그래서 좀 난이도가 어느 정도 있는 유단자급 문제였던 것 같네요. 하지만 실전에서 정말 이 수순 자주 나오거든요. 넘어가고 이렇게 치중 가는 수. 네, 기억해 두신다면은 상대방이 살았다고 생각할 때 다시 잡아서 역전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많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